Expert. 오케이. 전문가들. 어디에 있어서 됐고요. 하이픈이 들어가니까 일단 삽입이 됐구나 판단을 하고 뭐 동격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부연 설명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괄호 처리되고 그러면 in이 요게 범주지요. 범주에 있어서 이렇게 끊기고 1차적인 것은 해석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 요렇게 주어가 된다는 거 확인됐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be동사 are로 받는구나. 주어가 단수 복수. 복수라는 게 네, 명확히 확인됐고요. 빙고. 요렇게 머릿속에 1차적으로 쌤의 설명이 없더라도 자, 요렇게 정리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우리 아이들의 삶에 있어서의 전문가들은 우리에게 있어서 네, 필수적인 자원들입니다. 맞습니다. 뭐 할 때? 우리가 여기 봐. 이게 우리가 주어가 이제 우리인 거야. 우리가 기를 때, 즉 우리의 가족들을 자, 여기서 raise 요거 뭐 쓰면 안 돼요? 요거 rise 쓰면 안 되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you raise me up, raise 다음에 me 목적어 들어가는 타동사입니다. 오케이? raise가 타동사예요. 자, 이건 뭐 기본이고요. 자, 기본적인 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그럼 우리 삶에 있어서 전문가들 말하자면 어떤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봐봐, 아이들의 삶에 있어서 전문가들 봐봐. 의사들도 있을 것이고, 그지? 선생님도 있고, 코치도 있고, not to mention it. 뭐는 말할 것도 없이 당근 말박 울트라 캡션 뽕이란 뜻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당근 말박 울트라 캡션 뽕. 당연하다 이 말이야. 뭐는 말할 것도 없이. 그 가족 구성원들의 지혜나 친구들 또는 목사님의 어떤 지혜는 말할 것도 없이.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 늘 그곳에 있었던 이 말이겠죠? 늘 그곳에 있었던 has been there. 늘 그곳에 있었던 그런 어떤 목사님이나 친구들이나 가족 구성원들의 어떤 지혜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의 삶을 성장시켜 가는데 주변에 많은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전문가들이. 맞아요. 필수적인 자원들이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럼 이 우리가 바로 뭘까? 부모라는 뜻이 될 것이에요. 이해 갑니까? 이해 됐죠? 자, 우리가 봐. 우리의 가족을 양육함에 있어서. 그러니까 부모만이 아이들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의 모든 것을 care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거야. 맞죠? 그래서 주변에 많은 이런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수적인 자원들입니다.
이해갑니까? 필수적 자원들이죠. 바로 여기서 말했던 이런 전문가들이. 네, 뭐 요 정도만 내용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자, 물론 자, 요거 3인칭 단수 S, 오케이, 요거. 요런 거는 이제 별표 하나짜리는 밑줄형이라든가 이렇게 작은 거 있지요. 다섯 개 만들어 가지고, 오케이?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뭐 다 골라라, 다섯 개, 뭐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자, 모으고 무엇을? 정보를. 그리고 대칭관계 교육하는 거, 너 자신을 끊고요. 어디에서? is 앞에서 끊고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여기 is가 나와 있는데 쌤, and면은 두 가지잖아요. 어, 맞아. 쌤, 분명히 지금 A and B인데요. 그럼 단수로 봐야 된다는 거야? 복수로 봐야 된다는 거야? 복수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 짚고 넘어가고요. 요거 yourself니까 자신을 교육시키는 거. 자, 요거 무슨 용법이야? 단적으로 바로 이야기하면 요거 재귀용법이지요. 오케이, 밑에 있네. 재귀용법이니까 이거 생략할 수 있어, 없어? 문장의 주 성분 역할을 하니까 생략할 수가 없잖아. 강조용법 아니야. 더 설명 안 해요. 너 자신을 교육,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로 본 거야. 한 덩어리로 본 거야. 동시동작. 그러니까 교육을 시키고 정보를 얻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교육시키면서 정보 얻는 거. 이걸 동시다발적으로 봤다. 이거 동시성으로 본 거야. 아, 물론 따로 봐도 돼요. 이거 are라고 써도 돼, 사실은. 그러니까 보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르고요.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요. critical. 네, 맞습니다. 중요하지요. 우리 이거 중요하다는 단어 한번 정리해보자. 이거 중요한. 자, 뭐 중학교 때부터 제일 먼저 배운 중요한은 바로 이 important라는 중요한 단어를 배웠을 거야. 또 뭐 있을까요? 중요한. 뭐 primary 이런 단어들도 있고요. 또는 prime. 그래서 prime time이라고 하죠. 뭐 중요 시간대 할 때 prime. 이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선생님 말하고 싶은 이 critical도 있고요. 이런 것도 아마 알아둬요. crucial. 이것도 중요한입니다. 중요한. 전부 다 중요한이란 뜻입니다. Critical, crucial. 자, 좋은 의사결정에 네, 아주 중요한 요소이지요. 네, 뭐 교육도 하고요. 스스로 공부도 하고 이런 것들. 그러나 그 어떤 전문가적인 또 or로 나와 있어. 이번에는 전문학위나 개인적 경험의 당신 자신만의 그런 개인적 경험들이, 자, 이것도 봐. 이것도 is로 끊었어. 이것도 뭐로 봤다는 거야? 한 덩어리로 본 겁니다. 학위도 따고 또 개인의 당신의 경험도 있고 이런 어떤 동시다발적으로 보는 이러한 요소들이 궁극적으로 중요하진 않아요. 뭐보다? 당신 자신의 직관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잘 보세요. 봐봐. A, 자, 지금 쌤 이걸 나열하기 위해서 A, B, C, D라고 할게요. 이거 C, 학위 C, 그 다음 개인적인 경험, 이런 거 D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A, B, C, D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부모로서의 자질을 키우는 데 있어서, 알겠어요? A, B, C, D 다 중요하지만 뭐보다 궁극적으로 뭐야 이거? 그보다 no 없어. 뭐보다 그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보는 거야 이 사람은. 너 자신의 뭐다? 바로 직관. 오케이? 자, 이건 별표 2개 이상 들어갑니다. 오케이? 이거 빈칸 넣기 문제로 얼마든지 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 앞으로 이야기는 뭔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직관에 관한, 이게 직관이 왜 중요하냐? 봐, 당신이 교육도 스스로 공부도 하고 어떤 정보도 캐치하고 또 학위도 받고 또 당신만의 경험도 있어. 그러나 그런 것들이 NO! 더 중요하지 않아요. 뭐보다? 당신 자신의 뭐? 직관. 이 안에서도 또 중요한 단어는 결국 이 직관이 되겠지요. 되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시험, 이거는 문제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잘 보세요. 자, 요거 빼고요. 모양을 좀 만들기가 좀 애매한데, 그래 해볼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할게요. 그럼 요걸, 요 but 있죠? but. 요거 but 있잖아, 그지? 요걸 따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 지문을. 자, 요렇게도 될 수 있어. 주어진 문장 뭐하기? 집어넣기. 그러니까 요 지금 네모 박스를 따로 떼내어 놓는 거야, 위에다가. 이해가죠? 자, 요걸 따로 요렇게 위에다가 따로 떼내 놓고요. 자, 요런 문제라는 거지. 따로 네모 요렇게 빼가지고, 자, 원 지문 아래쪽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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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어넣으면 되겠니? 요렇게 물어본다는 이야기야. 할 수 있겠지? 요거 어디 집어넣으면 될까요? 자, 요 문제 요렇게 출제할 수 있겠습니다. 봐, 방향타가 딱 나와 있잖아. 여기 but 그런데 말입니다. 봐, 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직관이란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 다음 이야기는 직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지금부터는. 이해가요? 자, 아주 좋아요. 집어넣기 문제. 자, as 당신들이 뭐 할 때? 항해 갈 때 뭐를 통해 받아? 어떤 의견이나 생각. 또 별표 들어갑니다. 바로. 자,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겠죠.
여기 will 쓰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선생님 왜요? 이거 봐봐. 여기 will notice 미래로 돼 있지? 그렇지만 요거 will 쓰지 않습니다. 시제 일치의 예외야. 이런 걸 뭐라고 불러요? 자, when이라고 해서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뭐를 대신한다? 미래 시제를 대신합니다. 자, 뒤쪽은 미래 시제가 나와 있다 하더라도 앞쪽 현재로 미래를 대신합니다. 당신이 생각이나 의견의 바다를 항해할 때 당신은 또한 주목하게 될 거야. 전문가들이 이따금씩 서로서로 뭐한다? 상충된다는 거. 전문가들끼리도 의견이 상충되고 그 다음에 이따금씩 또 당신의 뭐와도 상충이 돼. 그러니까 봐봐. 첫 번째, 서로서로 상충이 되기도 하고요. 서로서로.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 또 with 당신의 목적과 가치에도 그 전문가들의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봐. 남을 믿어서는 안 되고 intuition, 직관 이걸 자꾸 강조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됐습니까? 자, 이거 봐. 이제 좀 틀이 보이니? 너네 거를 좀 예측하란 말이야. 이런 것들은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지금 별표 하나짜리들은 단편적으로 요거 밑줄형, 오케이? 요렇게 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 그래서 당신은 필요성이 있어요. 봐. 뒤로 가면서 결론을 내립니다. 뭐를? 당신의. 오케이. 자, 그럼 보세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지금 같이 맞닥뜨리죠. 당신의 뭐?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 오케이? 당신의 이 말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봐. 당신의 요 직관이란 말, 요 개념을 요게 딱 이렇게 물리는 겁니다. 이렇게. 당연히 뭐 하려고? 분석하려고. 어떤 조언이나 정보, 당신이 모았던. 그러니까 자신만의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뭐 비판적 생각과 문제 해결 기술들을 사용해야 돼. 오케이? 자기 자신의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 다음 기억하세요. 당신이 you are decision. 오케이? 그럼 자 봐봐. 전부 다 이게 맥락을 같이 하고 있죠, 지금. 자, 맥락을 같이 하고 있어요. 당신이 뭐라는 존재? 결정자라는 거. 자, 이게 다 지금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것은 바로 그 어떤 사람도 전문가가 아니다. 문제, 당신 가족, 당신보다 당신 가족에 있어서 전문가는 아무도 없다. 오케이. 이것도 역시 잘 보세요. 요거 전체 이렇게 가서 자, 요것도 역시 topic sentence 채우기. 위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 말로 딱 정리하는 거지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topic sentence를 밑에 채우는데 이걸 어떻게 채우느냐면 서술형 영작으로 채운다 이거야. 서술형 영작으로. 왜? 부정주어를 쓰고 있다는 거지. 부정주어. No one이라는 말을 써서 no one 구간이야. 부정주어를 쓰는 형태. 부정주어를 쓰는 형태. 그러니까 일종의 구문이기 때문에 이해 갑니까? 서술형 영작으로 토픽을 채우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 정도면 네, 완벽할 것 같아요.